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참 좋으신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주시고 새벽에 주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올 한 해 이제 며칠 남지 않았지만 유종의 미를 걷게 도와주시옵시고 주님이 주신 은혜로 우리를 더욱 소망을 얻게 하옵소서. 이 새벽에도 응답하신 주님을 바라며 기도의 사명으로 주 앞에 나와 기도하는 새벽기도 용사들을 축복해 주옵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우리의 간구를 응답해 주시옵소서. 이 추운 겨울날에 더욱 우리의 영육이 강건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을 주님의 크신 은혜 안에 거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치료의 손길이 역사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구십일 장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슬픈 마음이 있는 사람 찬송. 구십일 장 찬송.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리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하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칠십육 편입니다. 일 절로 십이 절 말씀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시편 칠십육 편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유다에 알리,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크시도다.
그의 장막은 살렘에 있으며 그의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
거기에서 그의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
주는 약탈한 산에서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시도다.
마음이 강한 자도 가진 것을 빼앗기고 잠에 빠질 것이며 장사들도 모두 그들에게 도움을 줄 손을 만날 수 없도다.
야곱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꾸짖으심에 병거와 말이 다 깊이 잠들었나이다.
주께서는 경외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심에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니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으로 일어나신 때로다.
진실로 사람의 노여움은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요 그 남은 노여움은 주께서 금하시리이다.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그가 고관들의 귀를 꺾으시리니 그는 세상의 왕들에게 두려움이시로다.
그가 고관들의 귀를 꺾으시리니 그는 세상의 왕들에게 두려움이시로다.
아멘.
아멘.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오늘 본문의 내용의 말씀은 시편 칠십오 편과 연결되는 말씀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보편적으로 이 내용은 시간적 의미로 볼 때에 비씨 칠백일 년경에 앗수르 산헤립의 진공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완전히 함락을 위축, 위축 측발에 놓여있는 어려운 상황에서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도우신 사건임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십오 편은 선제적 의미에 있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승리를 소망하는 내용의 찬양이라 한다면, 이 칠십육 편은 승리를 주신 결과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의 말씀이 바로 이 시편 칠십육 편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죠. 결국 지금으로부터 약 한 이천칠백이십 년경이죠. 성 이천칠백이십 년 전에 일어났던 이 사건이긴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완전히 무너질 것 같았던 유다 나라가 결국은 하나님께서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앗수르 산헤립에 의해서 호위했던 그 군대들이 하룻밤에 십팔만 오천 명이 그냥 성경의 표현대로 얘기하면 송장이 되었더라, 그렇게 말하고 있죠. 그처럼 하나님께서 완전히 진멸하셨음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기에 오늘 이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돌보심을 바라보면서 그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촉구하고 있죠. 일 절로 삼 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사 절로 구 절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은 의로운 자를 보호하시고 악한 자를 멸하시는, 반드시 승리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촉구하고 있는 내용의 말씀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십 절로 십이 절 말씀은 그 모든 완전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열방들까지 찬양해야 된다는 사실을 얘기해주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어요. 어쩌면 우리의 인생의 삶을 이 땅에서 우리가 부른 찬양과 같이 슬픔이 있고 때로는 곤경에 처하기도 하고 우리에게 도저히 극복할 수 없는 한계 상황이 도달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꽤나 힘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우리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때로는 무기력하고 매우 심약하기 그지없는 인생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감정도 시시때때로 변하고 여러 가지 삶의 모습이 곤궁에 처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흔히 내 힘으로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가질 때가 많이 있죠. 그러나 그것처럼 어리석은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마치 내가 돈이 있으면 그 돈으로 무엇인가 하는 줄로 착각하고 있습니다. 내가 남보다 좀 건강하면 건강으로 무엇인가 할 수 있는 것으로 착각할 뿐인 것이죠. 우리가 그 어떤 것도 잠시 하는 것이 진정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참되게 하고 완성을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을 때만이 우리의 인생이 더욱더 견고하게 되고 믿음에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승리하는 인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히스기야 왕이 그처럼 어려움을 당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였다고 볼 수 있겠죠. 우리가 흔히 우리의 처해 있는 한계 상황에 도달할 때 그제서야 아, 내가 못하는구나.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구나. 그래서 돈으로 해보고 사람들을 쫓아다니면서 도움을 요청해서 해보고 때로는 주변에 여러 가지 어떤 도움을 받아보고 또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 해보지만은 그러나 우리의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별로 많지 않다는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더욱이 큰 어려움을 당할 때 더더욱 그러하다는 것이죠. 국가적으로 완전히 멸망의 순간에 다가온 모습이 되었다면 왕으로서는 너무나 절망스러운 것 아니겠어요? 백성들 하나하나도 너무나 비참한 지경에 빠질 수밖에 없는 상태이고 그 당시에는 이미 북이스라엘은 아수르의 멸망을 당했어요. 이제 남유다마저도 멸망시키려고 아수르의 산헤립이 십팔만 오천 명, 지금도 군대가 십팔만 오천 명이면 어마어마한 군대 아니겠어요? 그 당시에 고대 시대에 십팔만 오천 명의 군대가 완전히 시온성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완전히 어떻게 보면 미처 측발에 놓여있는 절망 상태에 놓여있는 그 상황 아니겠어요? 왕의 권한을 가지고 있고 자신이 무엇인가 할 수 있는 것으로 착각에 빠진 것이 권력을 잡은 자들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권력을 잡은 자만이 착각에 빠져 살아갑니까? 그렇지 않지요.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착각에 빠져 살아갑니다. 내가 좀 힘이 있고 좀 건강하면, 내가 남보다 돈이 좀 있으면, 남보다 좀 똑똑하면, 남보다 좀 잘하는 것이면 마치 그것이 하는 줄로 착각에 빠지는 것이죠. 그처럼 어리석은 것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없는 한계가 도달해야 그때서야 아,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아니면 소망이 없구나. 나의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구나. 그때서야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살려줘야 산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모습이 되어진다는 사실이죠. 우리는 언제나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이 도우셔야 사는 것입니다. 내가 위태할 때만 하나님이 도우셔야 사는 게 아니에요. 그건 우리가 가지고 있는 판단일 뿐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셔서 사는 것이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셔서 악한 대적들의 그 모든 상황에서 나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기 때문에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도 역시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내가 살도록 건강도 주시고 때로는 우리에게 필요한 여러 가지 좋은 여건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하나님 앞에 살라고 주셨는데 불구하고 우리 인간은 그렇죠. 자기의 쾌락과 자기의 만족과 자기의 안일만을 추구하며 살아간다면 얼마나 하나님이 안타깝게 생각할까요? 그러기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가져야 할 태도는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오늘 본문에도 얘기하고 있죠. 예물을 드리며 하나님을 경배할 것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바로 그 모든 것의 승리와 우리의 삶의 존재의 의미는 바로 하나님에게 있다는 사실을 여실히 말해주고 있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그러기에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삶을 인도하시고 돌보시는 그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유다에 알리저, 알리, 알려주셨으며 그 이름이 이스라엘에 크시도다. 유다에 알려주고 이스라엘에 알, 크시도다.
그건 바로 유다는 남유다를 가리키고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을 지칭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다시 말하면 택하심 받은 하나님 백성에게 하나님은 크시도다는 거예요. 그의 장막은 살렘에 있으며 그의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 하나님 샬렘은 평강을 얘기해주고 있죠. 예루살렘을 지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온은 하나님이 계신 시온성 곧 법궤를 상징하고 있다. 이 하나님의 임재 처소인 하나님의 장막을, 성막을 얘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거기에 임재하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거기에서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 하나님은 거기서 그 모든 것을 없애버렸다는 거예요. 그들을 무너지게 하려고 하는 정말 하나님의 도성을 완전히 함락시키라는 그들을 완전히 하나님이 화살, 방패, 칼, 전쟁을 없이 하셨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주는 약탈한 산에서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시도다. 하나님만이 존귀하신 하나님이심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이 강팍, 강한 자도 가진 것을 빼앗기고, 이 마음이 강한 자라는 얘기는 뭐 견고한 마음을 가진 자가 아니라 여기서 얘기하는 마음이 강한 자는 악한 자를 지칭하고 있어요. 자기 마음대로 사는 자를 지칭하고 있죠. 그러니까 그러한 자의 것을 하나님은 빼앗은다는 거예요. 잠에 빠질 것이며 장사들도 모두 그들에게 도움을 줄 손을 만날 수 없도다. 장사 아무리 힘이 센 앗수르 군대라도 그래서 그들에게 도움이 되어지지 아니한다는 사실을 얘기해 주고 있죠. 야곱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꾸짖으심에 병거와 말이 다 깊이 잠들었나이다. 그 모든 병거와 말, 그들이 가져온 그 무기들이 다 잠들고 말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칠 절은 주께서는 경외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하나님이 노하시면 주의 앞에 설 수 있는 존재가 없다고 하는 사실을 얘기해주고 있죠. 주께서 하늘을 해서 판결을 선포하심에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이다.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판결, 하나님께서 결정하시면 땅이 두려워서 잠잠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 앞에, 하나님의 그 능력 앞에 누구도 감히 대항할 존재가 없다는 사실이죠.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일어나신 때로다. 온유한 자를 구원하신다는 것은 믿음으로 사는 자를 지칭하고 있는 것이죠. 온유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자를 지칭하고 있어요. 잘 길들여진 자를 얘기해 주고 있죠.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을 바라면 온유할 수 있어요. 그러나 내 생각이 빠지고 믿음을 잃어버리면 어떨까요? 온유의 반대의 모습은 분노하고 때로는 그 상태가 이상한 모습이 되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찬송을 받으실 하나님이에요. 진실로 하나님의 노여움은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요 그 남은 노여움은 주께서 금하시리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찬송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그렇죠. 하나님 앞에 서원하며 하나님 앞에 나가게, 나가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리고 모든 사방에 있는 사람들도, 그렇죠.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하나님 앞에 참된 믿음으로 나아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고관들과 기를 꺾으시리니 그는 세상의 왕들에게 두려움이시로다. 고관들의 기를 꺾는다는 것은 고관들은 얼마나 그 권세를 가지고 기를 부리고 있을까요? 그렇죠? 이 세상에 별 볼 일 없는, 그렇죠? 대단한 직위도 아니며 공직을 가진 사람들이 보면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권한이 있음으로 인해서 얼마나 그 기세 등등하고 마치 자기가 모든 것을 다 해주는 것처럼 생각하는 모습이 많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왕이 되었다면 얼마나 심할까요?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은 왕들에게 두려움이 되시는 하나님입니다. 능력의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기에 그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최종 승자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선인에게 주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이죠. 그러기에 시편 기자의 고백과 같이 의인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시절을 쫓아 풍성한 열매를 맺지만 그러나 악인은 그러하지 않아요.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잠시 그렇죠 되는 것 같이 보이고 잠시 승리하는 것 같이 보이고 잠시 모든 것을 다 하는 것 같이 보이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 그 누구도 그 악한 자의 대단함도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대항할 자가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아니하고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으로 주님의 승리를 바라보며 견고한 믿음에 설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와 있듯이 악인은 반드시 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악인이 승리할 수 없는 것이 것은 곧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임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건지시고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의 길을 인도하시고 지켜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믿고 결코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참된 믿음의 모습으로 온유한 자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주의 말씀을 쫓아 사는 신실한 믿음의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오늘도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에 응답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더욱 힘써 기도합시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이 추운 날 더욱 굳건한 믿음으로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옵소서. 이 코로나 전염병의 상황이 빨리 물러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회복되게 하시옵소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돌봐주시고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시간 우리 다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힘찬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주여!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주의 은혜를 사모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고 소망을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람의 강력한 힘으로 마치 하나님의 백성을 삼키듯이 그들이 전 군대들이 포위하고 압제를 당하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시고 악한 자를